7:35 at night. Road trip down to the coast. Stereo on high, a vibe in your
도착! 제주도에 왔어요! 안녕 안녕. 왜 혼자냐고요? 언니들은 어제 다 제주도로 갔고 저는 촬영이 있어서 오늘 혼자 이렇게 올라왔어요. 혼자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보네요. 빨리 택시를 <laughs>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언니들 만나러. 도착했습니다.
올라갑니다.
저희는 테리 언니 덕분에 좋은 방을 얻어가지고 맨 꼭대기 층이에요.
올라가는.
사랑합니다, 테리씨. 기대돼요. 룸서비스! 룸서비스! 룸서비스!
연수씨, 연수씨!
우와, 진짜 좋아! 우와! 테리씨밖에 절 반겨주질 않네요. 왜 아무도 절 반겨주질 않죠? 저 힘들게 왔다고요. 와, 우와, 우와. 안녕. 빌린 차를 찾으러 가고 있어요. <gasps> 우와, 이거야? 완전 간지나. 대박이야. 사진 찍으러 가고 있는데 날씨가 점점 흐려지고 있네요. 언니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청이씨도 목장.
케이미티 지금 넷이서 트윈으로 입고 가고 있는데 날씨가 어? 저 먹구름 아니야? <laughs> 비 오나요 혹시? 안 돼. 이러지 마. 여러분, 비가 와요.
거짓말.
진짜로. 어떡해? No!
야, 진짜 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헐.
야,
빗소리 들려요? 비상상황, 비상상황.
오늘 비야.
와우.
예쁘시.
무서워요.
좋아요, 좋아요.
어딨어요?
일단 서보세요.
네.
위.
<laughs> 거짓말 치지 마.
무당벌레 어디? 내가, 아, 일로 와봐, 내가 해줄게. 왜 저러시? 왜 저러시? 왜 저러시?
내 배에 있었어.
무당벌레 귀엽시. <laughs> 지쳤어.
사진 찍어, 씨. 요즘 이렇게 또 입는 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 좀.
어떻게 시? 오호, 섹시.
짜잔.
<laughs>
나는 아이스크림. 이거 나눠 먹자. 한 입 먹어보자. 여기는 성이시돌이라는 목장이에요. 우리 이제 어디 가요?
배고프지?
조금 출출해요.
뭐 먹지? 뭐 먹으러 가자.
맛있어요. 벨진밧이라는 카페에 왔어요. 너무 더워요. 우와, 진짜 예쁘다, 언니.
그치? 여기 핫하대.
응. 이야, 예쁜 걸로 갈아입었네. 그럼 찍어줘야겠다. 오. 나 근데 사실 아까 이거 보고 예쁘다 생각했었어.
아, 예쁘다. 오. 야, 모자 장난 아닌데? 어. 수수연수 씨, 여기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수수연수입니다.
어머, 귀여우시다. 오늘 룩. 수수연수 씨는 어느 각도에서 찍어도 다리가 저렇게 일자인가?
오늘은
팔로 걸어다니네?
헤이미 여리여리 룩입니다.
올.
헤이미 summer 바캉스 룩.
예쁘다.
이번 휴가에 딱 이겁니다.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laughs> 들어가자.
휴가룩으로 구매하세요, 여러분.
짜잔.
감성 카페입니다. 여기 누가 찾은 카페인가요?
여기는 핫해서 다 알아.
다 알아? 나만 몰라. 꼭 와봐야 옥수수들. 와우, 100% 사과 주스 3잔이랑 이거 한 잔은 뭔가요?
이거는 하귤. 하귤청. 여름에 나오는 귤이래, 이거. 콘 치즈 케이크.
잘 먹겠습니다. 100% 사과 주스를 한번 먹어보세요. 추천.
사진 어디서
맛있는 거 인정.
여기 10개 찍어 있어.
어디 보세요? 어디 보시나요?
<laughs>
자연스럽게. 여기는 다시라는 딱새우 맛집입니다. 풍경은 이렇게
딱새우를 여기서 막 잡아 올릴 것 같은 풍경입니다. <laughs>
오, 테리쉬 맛집이에요.
진짜 맛있어.
짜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딱새우 처음 먹어봐.
이렇게 이렇게. 내가 옥수수님들께 보여드려도 되나요?
네, 간장에 찍으시고. 귀여워.
금방 먹긴 하겠다. 금방 먹어.
고소시.
대충 아니야?
채연 언니 맛있으십니까?
응. 틀려줘. 맛있어.
처음 먹어봐, 생새우.
진짜? 고소해.
맛있네요. 참치토라끼. 이건 수수픽입니다.
짱 통통해.
초장이 없는 게 너무 아쉽다. 근데 맛있긴 한데 초장이 없는 게 아쉬워.
밥이랑 새우랑 넣어야 돼.
와우, 너무 큰데?
와사비를 넣어서 돼.
간장에 찍어서.
오. 맛있다? 고소하지? 응. 맛있어?
응.
장난 아니야.
노을이 지는 거를 보고 싶어서 바다로 가고 있는데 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날씨가 더 좋아지는지 모르겠어요. 테리씨, 테리씨 한번 오픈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오픈! 와, 나 한번 써볼게. 왜 언니? 혜미 언니가 비웃는다. 어?
프로 유튜버.
어?
프로 유튜버라고. 나와?
응.
바다다 바다.
혜미 씨가 자꾸 비웃... 어떡하죠? 오, 해가 아주 좋아요. 오. <laughs> 봐봐, 언니가 웃잖아.
연수야, 연수야, 연수야.
응?
내가 봐도 웃기다.
정말?
Arms around me. I guess I'm falling in love. Baby, you're my rock star, smashing all my guitars. One day I will
노래 불러주시는 건가요?
나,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바다를 보는데 좋네요, 기분이.
우와, 테리씨 덕분에. 와, 저희는 이런 스위트 룸에 묵게 되었습니다. 짜잔. 와, 진짜 짱이다. 이렇게 넓어요. 잘 자요. Good night. 새벽 1시까지 맥주랑 샴페인 먹고 완전 뻗어서 잤어요. 피곤해. 제가 아침 밤마다 하는 건데 여기를 부셔줘야 돼요. 여기를 싹 빼고 오늘은 테리 언니의 cosmetic 브랜드인 실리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미니 get ready with me 약간 좀 자연스럽고 깔끔하게 화장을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를 깔아줬고 이름도 되게 귀엽다고 찹찹 쿠션이에요. 찹찹 쿠션. 저도 이거 어제 써보고 좋아가지고 제가 어제 발랐을 때 이거의 강점은 지속력이 되게 좋고 자연스럽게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또 좋았던 게 darkening이 없어요. 쿠션이 시간이 지나서 약간 darkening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회색빛이 돈다거나 눈밑이 약간 거무튀튀해진다거나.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었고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실리 니드 아이브로우 펜슬 토프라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전부터 제가 한번 써보고 싶다고 테리 언니한테. 저도 알아요. 앞에서 혜미 언니가 토프는 컬러야, 컬러. 저도 알아요. 잘 그린 것 같은데? 저는 약간 눈썹을 도톰하게 그리는 거를 좋아하는데 여기 끝은 이렇게 내리고 여기 앞은 이렇게 살리는 편입니다.
근데도 화장을 막 그렇게 잘하지 않아가지고 실리씨 눈썹 마스카라입니다. 이거는 아직 출시 예정된 먼저 만날 수 있는 특권! <laughs> 실리 강 선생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 선생입니다. 로즈우드로 음영을 드린대. 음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다음에 cedarwood를 발라줄 거예요.
약간 팔감이 있네요, 이거는.
음영을 줄 거예요. 네, 살짝 펄이 있어요.
짠, 시더우드. 어제 내가 언니한테 언니 옆으로 가서 자요, 저 여기서 자도 돼요 이러니까 아닌데 나 라면 먹을 건데.
응. 아, 진짜?
<laughs> 기억 안 나?
어. <laughs> 어.
진짜로? 아닌데 나 라면 먹을 건데. 아, 무슨 라면이야, 빨리 옆으로 가.
너네 라면 먹었어?
안 먹었지. 우리도 바로 뻗어서 잤어.
아, 진짜? 그냥 자연스럽게.
손가락으로도 왜 이렇게 잘 발라? 정면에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
로즈메리 컬러인데요. 그냥 제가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요즘에
가운데 눈두덩이, 눈알 가운데 있잖아. 살짝 이렇게 포인트로 애교살에도 이렇게 발라주세요.
애교살이 생겼어 갑자기. 자연스러운데 생기가 생기는 아네모네 씨. 여기도. 근데 언니 이거 발색 진심 왜 이렇게 잘 돼? 진짜 잘 되지 않아?
응, 예뻐. 지금 너랑 잘 어울려.
이거는 저처럼 피부톤이 살짝 밝지 않으신 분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요.
아주 잘 어울려, 지금.
진짜 예쁜데? 분위기 있어 보여.
응.
아, 언니 근데 실리 글리터는 이번에 나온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응. 아, 글리터도 있어.
반짝반짝해. 짠. 화장 끝. 링을 하나만, 다른 액세서리는 하지 않겠어. 깔끔하게. 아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랑 너무 다르지 않아요? 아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제 언니들이랑 맛있는 낙지볶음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양제도 먹고 출발.
와우, 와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 디카가 음식을 너무 맛있게 찍네. 진짜?
여기는 알파카 목장이에요. 언니들한테 쫄라서 비행기 타러 가기 직전에 알파카 목장에 왔습니다. 예, 알파카씨. 이게 먹이래요. 완전 산속에 있어요. 무서운데?
야, 애기 있어.
어디요?
태어나야 빨리 와봐봐, 여기. 완전 이게 봐봐. 조그마잖아. 알파카들 다 어딨지? 알파카 씨가 다 어딨나? 어, 뭐야? 염소 아니야, 저거는? 어디?
얘 왜 이렇게 탈출했어, 혹시? 무서워, 들어가라. 응, 가. 염소야, 이거 먹어볼래? 우와.
우와.
안녕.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 사람?
<laughs> 온다, 온다.
어떻게 무섭지, 언니.
온다, 온다, 온다.
아, 무서워.
얘 먹을래?
아, 무서워.
잘 먹어.
나도 도전해볼게.
Oh my god, 씨, 무서워요.
아, 으아, 이 느낌 이상해. 여기 한 번 더 먹을 거야?
우리 여기 안에 들어가서 자야 돼, 원래.
무섭시.
들어갈래?
야, 왜 그래?
여기 들어가도 돼? 들어가면 다 올 것 같아, 언니.
들어가면 더워.
우와, 얼른 줘. 빨리 달래요. 가까이 달래. 무서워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자세 좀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만 씨.
힘이 세.
아, 무서워.
아이고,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습니다. 아, 목 빼는 거 봐.
이거 먹을 사람 있어? 나 조금 무서워서 천천히 와줬으면 좋겠어.
착한데? 아! <laughs> 아, 뭐야, 너는 왜 이가 왜 그래? 이빨이 튀어나왔네.
선물이 밖에 있어?
귀여워. 그래, 얘 이가 이상해. 이빨이.
이빨 교정기가 교정해야겠다.
<laughs> 얘는, <laughs>
기분 상했어? 미안해. 너 예뻐. 이거 한 번만 더 봐봐.
야, 선물씨 좀 보세요, 저기. 연수가 안 먹어.
어. <laughs> 어떡해.
선물이한테 가서 주자. 귀여워, 연수. 약간 무서워해, 연수가.
선물아. 선물아.
안 먹는데.
먹는다.
아니, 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연수야. 오, 만졌어, 만졌어.
어때?
너 약간 무서워하는 것 같아.
야, 만져본다며. 쓰다쓰다.
했잖아.
안녕. 나 안 들어가도 돼?
안녕. 제주도 안녕.
Prevent the spread of COVID-19.